이 길게 이야기할 게 없어.
네, 알겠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네.
어떻게 해서 이런 사태가 있냐 이 말이야. 꼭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그때서야 또 뭐 말이 많다고 또 조용해져 버려. 이백조라는 복지 예산을 어디다 쓰냐? 저거 용돈이야. 이백조를 어디다 쓰는지 몰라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 안타까운 게 아니야. 용서할 수가 없다니까. 짠.
선생님, 그 뇌졸중으로 쓰러져 일 년 가까이 돌보던 자신의 아버지를 방치해 숨지게 한 이십 대 청년이 징역 사 년을 받았습니다.
존속 살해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십 대 청년의 사연인데 많은 걸 좀 생각하게 하더라고요.
지난 팔월 대구에서 중병을 앓던 아버지를 숨지도록 방치한 청년이 실형을 받았습니다. 약 팔 개월간 투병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병원비가 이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 이 청년은 돈이 없어서 적절한 치료를 하지 못했고 아버지는 결국에 숨집니다.
아버지의 상황이 많이 심각했어요. 계속 누워만 있으면 이게 욕창이 생기니까 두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몸을 바꿔줘야 되고요.
예, 맞습니다.
대소변 당연히 받아내야 되는 거고 팔다리를 계속 주물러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아주 간병의 정말 중증인 거죠.
아, 목욕을 하다 뇌출혈 증세로 쓰러진 아버지를 돌보던 청년 A씨는 이천만 원 정도의 병원비와 매달 내야 하는 월세, 가스비, 밥값 등 혼자 스스로 감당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결국 아버지를 죽음에 이르게 방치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였다고 합니다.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이 간병살인 사건에 대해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그, 참 안타까운 일이죠.
네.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저 청년이 아버지를 죽였다기보다 우리 사회 제도가 죽였어요.
음, 음,
왜냐하면 저 청년이 이천만 원 병원비는 의료보험이 백 퍼센트 적용돼야 돼.
네.
백 퍼센트 적용돼야 되는데 국민 의료보험이 산재보험이나 사 대 국민 사 대 보험, 그게 의료보험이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뭘 추가로 더 내야 된다, 더 내야 된다.
네.
그 이천만 원이 그 서민들한테는 큰 돈이잖아.
음, 네.
그게 원래 없어야 되는 고지서예요. 의료보험을 기업인들한테 많이 받고 사업하는 사람한테 많이 받아가거든.
네.
그걸 어디다 쓰냐고.
음,
의료보험공단에서 월급으로 쓰는 돈이 얼마야? 자기들이 아껴 쓰고 의료보험을 백 퍼센트 적용해야 돼, 앞으로.
네.
앞으로는 치과 진료도 자기가 뭘 하든 의료보험이 백 퍼센트 적용되게 할 거라고.
네.
검립을 하든 어느 뭐, 뭘 하든 간에 좋은 거, 최고 좋은 걸로 의료보험이 결정돼야 돼.
음, 네. 음, 네.
치과도 백 퍼센트 보험으로 다 되게.
아,
그러니까 일반인이 의료보험 아버지가 그리 됐을 때 그 신고 체계가 전혀 음, 우리나라가 뭐가 있냐면 불이 났을 때 어떤 신고 체계, 그 신고 체계가 있단 말이야.
네. 나, 네.
어린 청소년이, 능력이 없는 청소년이 부모를 부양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외국에서는 전부 기록이 올라가. 이십 대, 삼십 대 미만의 청소년이 부모님을 부양하고 있을 때 경제력이 없다.
네.
이거는 정부의 기록이 올라가.
네.
이거는 정부가 보조해야 될 대상에 이미 들어가는 거야.
음.
그래서 수시로 체크를 해. 서양이 그렇다 이 말이야. 복지제도가. 우리는 돈은 많이 들어가는데 이백조나 복지 예산을 쓰는데 그런 사람들이 입었다는 사람들 하나도 못 봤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사람 이제 그 언론에서는 복지 사각지대가 빚은 비극이다 이런 말도.
비교지. 그러니까 복지제도가 저거 복지 그 사람하고 인맥 있는 사람이나 혜택 보지 누가 가져가는지도 몰라 그 돈을.
네. 음.
이런 사람 하나도 혜택을 못 봐요.
네.
그래서 복지제도의 예산 이백조를 없애려고 하는 거야.
음.
국민배당금으로.
음.
똑같이 받아버리면 말이야.
네.
누가, 누가 받아가든 안 받아가든 그건 관계없어. 똑같이 다 나가니까.
어, 사각지대가 없네요.
시, 지금은 그 구청 직원이 그 사람들한테 가야 될 돈을 지가 명단을 정해.
네. 음.
저 사람 돈이 있다, 저건 없다. 이거 지가 판단해가지고 코드를 지 맘대로 바꿔버려.
네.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저 구청 직원 한 사람이 팔십이억인가 해먹은 거 알지?
네. 아, 네. 또 한때 그게 되게 논란이 됐었는데요.
양천구청에서 아마 그 사건이 났잖아.
네. 네.
이거는 말단 공무원이 복지 예산을 떡 주물르듯이 주물르는 거야.
네. 음.
지 친구들 통장으로 다 해가지고 돈을 다 빼돌렸어요.
음.
한 달에 얼마씩 빼돌렸는지 알아요?
음.
그게 뭐 하는 짓이요?
네.
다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예산은 계속 헛되게 쓰이고 복지 사각지대는 계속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어,
계속 있을 수밖에 없고. 이거는 있은 외국 말이야. 재산 상태가 없는데 이십 대 아들이 있다, 부모를 모시고 있다, 이렇게 딱 될 때 부모가 늙었다 이럴 때는 그 대상에 딱 접근이 돼버려요.
네. 음,
그럼 시에서 확인을 해.
네.
지금 생활비는 뭘로 벌었었냐?
네.
아버지는 지금 병에 누워 있습니다. 어, 너는 학교 다니냐? 학생입니다. 어, 그 중퇴했습니다. 어, 그냥 이런 게 있으면 다 파악이 돼. 파악해가지고 그거는 청년, 청년 가장에 들어가. 학생 가장도 있어요. 학생 가장. 어, 그런 애들이 학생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 학생 가장은 기록이 올라가 있어. 그 우리도 어, 그 학생 가장이 몇 명 있나? 이거 참 파악해야 돼. 그래가지고 말도 못하기 어려운 애들이 있어요.
참 안타까운 게 저 이 주 전인가요? 그때는 또 젊은 미혼모가 아이를 낳은 것에 대해서 이제 아이를 방치하고 또 아이를 뭐 이제 밖에 던져서 죽게 하기도 하는 사건이 있었는가 하면 이제는 또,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그 복지사각지대에서 지금 우리 이 젊은이는 더하단 말이야.
네, 네.
그리고 혼자서 저렇게 될 때는 우리 간호가 오게 돼 있어. 시, 국가에서. 그러니까 국가에서 간병인이 오게 돼 있다니까.
그러게 그런 제도는 분명히 있었을 텐데 왜 이 사람들은 그, 어, 네, 음,
있는데 어, 홍보가 안 돼 있는 거야. 음, 안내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공무원들이 도대체 뭐 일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런 사태가 있냐 이 말이야. 꼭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그때서야 또 뭐 말이 많다고 또 조용해져 버려.
네, 맞습니다.
전번에 뭐, 뭐, 뭐 어린애 둘 데리고 뛰어내는 할아버지.
네.
국민 배당금만 주면 이런 일이 없어.
음.
이만 원 왜 빌려?
아,
아버지하고 자기하고 삼백만 원 나오는데.
그렇네요.
그래서 국민 배당금 해야만 사람이 저런 사람을 피하는 거야.
네.
이백조라는 복지 예산을 어디다 쓰냐? 저거 용돈이야.
복지 예산이 이백조나 쓰이나요, 총재님?
어, 일 년에 이백조.
와.
이거 용서할 수 없다니까.
어, 네.
이백조를 어디다 쓰는지 몰라요.
음, 이 청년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이제 어머니는 초등학교 때 집을 나가고 이제 아버지 공장에 다니다 아버지와 둘이 살았었는데 그러다 아버지가 이제 뇌출혈로 쓰러지게 되셨고 근데 이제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게 되어서 이제 퇴원을 좀 병원에서는 좀 더 있...
자, 거기에서부터 병원비 감당 못하겠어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돼. 병원의 간호원들이 바로 동사무소하고 연결이 돼 있어야 돼.
아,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교육이 안 돼도 시스템이.
아,
모든 게 시스템이라니까. 아, 이거 어떤 청년이 있는데 제가 아버지를 혼자 간호한다.
예. 네. 음.
그런데 지금 이 강, 이 사람이 복지, 돈 때문에 아버지를 끌고 퇴근하, 강제 퇴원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네.
이거 보고 들어올래 들어가야 돼.
아, 네, 맞습니다.
어, 얘는 뭐 왜 이러냐? 돈 때문이라.
네. 여기서 이제 일찍 예.
아, 얘 그게 무슨 말이 되냐면 의료보험이 백 퍼센트 되면 이런 일이 없어요.
네.
그러면 백 퍼센트 안 되니까 애를 아버지가 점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막 늘어나면 안 되잖아.
네.
그 애가 놀래서 아버지를 뺀 거야.
예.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도 지금 빼면 아버지가 죽을 수도 있겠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신고를 해줘야 된다니까.
이런 아, 음,
신고, 정부에. 병원에 그런 시스템화 해놔야 된단 말이야.
음.
신고망.
그런 경고를 아들에게 할 게 아니라 나라에게 보고를 해서 해야 되는데, 아, 네.
나라에다 보고를 해서 그 당, 그 관을 통해서 그 학생을 면담해야 되는 거야. 아, 저 나쁜 놈들이야. 나는 이거 용서하지 않아.
음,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청,
아니, 이게 있을 수 있는 일 안타까운 게 아니야.
음,
용서할 수가 없다니까. 젊은 아버지는 돌아갔다 하지만 젊은 청년이 또 그게 뭐야?
네, 음, 네.
사 년이 또 뭐야, 사 년이. 우리가 죽인 거야, 우리가.
음.
우리가 죽여놓고 왜 젊은 청년을 감옥에다 넣어?
이 청년이 언론사에 보낸 편지에 또 이런 글귀가 있어요. 집에 쉽사리 들어가지 못한 채 집 앞에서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들, 들어갈 돈은 많은데 막막하고 좌절감, 또 무능력한 나 자신에 대한 혐오감이 너무 컸습니다. 이런 편지를 적어서, 예.
그럼, 그래. 그러니까 젊은이가 얼마나 방황스럽고서 거기에, 어.
근데 이, 이렇게 과연 생, 이, 이렇게 생각한 아들이 우리가 죄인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법관들은, 법관들은 금수저니까 모르지.
누구나 이런 상황, 예.
그냥 저 자식 지금 아버지 죽였다 이래가지고 형을 사 년씩 때리잖아.
음, 네,
어쨌든 고의적 살인도 사 년인데 그거 그 아버지를 갖다가 그렇게 했다고 사 년이 뭐야.
네, 음, 예,
근데 그거는 예, 저 우리가 뭐 구제해야지.
네.
구명해야지.
어, 그래서 그런 신고 제도를 말씀하시고 또 국민배당금이 있으면 사각지대는 없어진다는.
어, 신고제도 해야 돼. 어, 그러니까 병원이나 이런 데서 퇴원 안 해서 안 될 사람을 왜 퇴원, 돈 때문에 하는 것 같다.
어, 네,
학생은 지금 뭘 하고 있냐? 생활이 어려워서 그렇다.
네.
신고해줘요. 본인은 자존심이 있단 말이야.
정말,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제도가 시스템이 잘못되어 있어.
어, 네,
그래서 내가 대통령 돼서 시스템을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네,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 자동으로 돌아가?
네.
자동으로.
음,
어, 그러니까 국민배당금 나와봐. 애 자살할 사람 없어.
맞습니다.
응?
그래서 이 아버지도 이제 이런 상황을 알다 보니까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라.
음.
내가 필요한 거 있으면 내가 부를 테니까 그 전에 방에 들어오지 말라라고 하면서 이제 죽음을 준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지금 그렇게 그렇게 어, 임종을 맞이한 아버지랑 그걸 바라보는 아들의 심정이 어떠할까를 좀 생각해 본다면 네,
아, 그 말도 못하지. 아버지는 매일 소대변을 받아줘야 돼.
네,
근데 못 돌아오게 하잖아.
네, 음,
그 몸이 욕창이 생기고 뭐, 그, 저, 소대변을 못 누니까 바로 그냥 돌아가는 거지.
네, 음,
그 무시무시한 일이야. 이런 매정한 나라가 어디 있노? 어? 누구나 노후에 그렇게 된단 말이야, 모든 사람이.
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을 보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다 일 인 가족인데.
네, 음, 네, 네,
그렇잖아. 그런 시스템이 돼 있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 공직자들은 전부 재교육을 시켜야 돼.
네.
음.
이 그래서 이 청년이 빈 지식 병원비만 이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저희 또 가계부채가 이천조에 달하잖아요, 총재님.
음. 그럼.
그래서 드는 생각이 이 가계부채, 가계부채 이천조 안에는 또 이와 같은 서민들, 얼마나 많은 서민들의 그 애환과 눈물이 녹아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제 가계부채에 대한 문제 또한 너무나 커, 예.
음. 그래서 내가 이천조 가계부채를 일억씩 줘서, 그럼 이 청년 일억 받고 월 백오십 받아봐.
음,
모두 해결되지. 음.
네.
음. 그래서 이 길게 이야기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용서할 수 없는.
네. 총재님께 대통령 되시면 이런 일이 전혀 발생될 생각 백 퍼센트.
어, 의료보험 백 퍼센트. 의료보험 백 퍼센트.
음,
뭐, 뭐, 금리빨 했으니까 더 내놔라 이런 거 없어.
네.
뭐든지 병원 가면 백 퍼센트예요.
음, 네.
음? 음. 그 다음은 국민들한테 특별히 공무원이 재량으로 돈을 보내는 일은 없어.
그리, 음, 네.
어? 모든 국민에게 보편성으로 똑같이 가면 같지.
음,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이거 안 돼. 어, 도둑놈들이야.
네. 음,
그래서 복지 예산이 이백조나 들어가는 거야.
네.
음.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한 게 신고제도도 말씀하셨죠. 그래서 뭐 가정이 어려운 사람이 애를 부양한다거나 청년, 아, 네, 네, 음, 네,
어, 그럼. 옆집에서 보면 신고해줘요. 맞아, 맞아. 애 죽고 나야 이제 뭐 신고하고 뭐 이런단 말이야. 그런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은 병원에서 먼저 시스템이 착 신고 들어가요.
음, 그럼 이런 안타까운 사건은 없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 그럼.
네.
어, 내가, 어, 나는 그런 걸 보면 막 머리 피가 거꾸로 솟아요.
음, 네, 오늘도
그래서 내가 국민배당금, 국민배당금 때문에 그 배당금 타먹을까 아까워서 자살 안 해.
네. <laughs> 네.
사람들이. <laughs> 그래.
네.
이 젊은이가 얼마나 이 세상을 원망했겠어.
그러게요.
우리가 전부 감옥을 가야 돼.
음, 우리가 잘못이다.
어, 그 젊은이 가는 게 아니야.
음. 아, 네, 총재, 총재님 오늘도 너무나 귀중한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래요.
네.
그래요. 가슴 아파.